그럼 이번에는 혀를 살짝 빼면서 z 해버렸네요. 바람을 빼볼게요. Z라고. 어떤 발음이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. Z. 그러다가 혀를 이게 되면은 딱 소리가 멈춰요. 해볼게요. Z, Z. 그죠? 똑같아요. 살짝 빼면 Z, 붙이면 Z 이렇게 되는 거예요. Z, it 아시죠? It 똑같아. Z 이 발음인 겁니다. Z 삼자음으로 시작. Z. 뭐 제로가 있어요. 제로. 영 있죠? 영. 영. 어, 저희가 뭐 단어 할 때나 숫자 할 때 배우겠지만 굳이 하나 해보자면 발음 기호대로 하면 Z 근데 R 발음 있죠. R 뭐라고 했어요? R이 자음으로 봤을 때는 혀를 말고 우라고 했죠. 도움 닫기 우. 그래서 zero가 되는 거예요. Zero. 제로. 그쵸? 제로가 zero가 되는 겁니다. Zero.